곽정임 리더님의 친언니를 모셨습니다. 예, 친언니를 바로 모시고 이어서 예, 또 이야기를 메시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곽정안 리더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이 밤에 그 오백 분 넘게 많은 분들이 어, N잡을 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네, 닮았나요? 머리만 더 길어졌나요? 네, 저희 둘이 그 오프라인에서 진짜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침에 곽정임 사장님이 검은색 옷을 입고 나가는 걸 봤기 때문에 확실한 차이를 두고자 화이트로 입어봤습니다. 완전히 <laughs> 차이가 나시죠? 네, 저도 어, 초등학교 선생님을 스물다섯에, 예, 그죠. 미인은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네. 어, 스물다섯에 초등학교 선생님을 어, 하다가 뉴스킨을 만났고요. 어, 시작한 게 스물다섯이고 제가 올해 어, 한국 나이로 마흔이니까 굉장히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어, 저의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어, 결혼, 육아, 출산까지 전부 뉴스킨 안에서 온리 뉴스킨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온리 뉴스킨으로만 삶을 살아온 사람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많은 분들이 놀라워하시지만 저는 선생님을 했던 그 이 년 말고는요, 어, 태어나서 벌어본 소득이 뉴스킨밖에 없습니다. 예, 뉴스킨 말고는 다른 소득을 일 원 한 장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중반부터 마흔까지 어, 저희 인생을 통틀어서 저희 수입원이자 그리고 가장 많은 인생의 열정을 바친 곳이 예, 이곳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하지만 저희 시작도 투잡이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저는 N잡 하시는 분들을 어, 굉장히 아낍니다. 왜냐하면 저도 처음부터 뭐 바로 전업을 했던 케이스도 아니고 이 투잡을 통해서 잘 베이스와 기초를 다진 후에 전업을 성공적으로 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오늘 제 얘기가 어, 투잡 또 N잡 하시는 분들에게 어, 성공적인 N잡 진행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스물다섯 뉴스킨 시작해서요, 열 번의 엘티오, 곧 엘티오 말씀드릴 텐데, 엘티오를 끝내고 나니까 백만장자가 됐더라고요. 어, 저희 시작은 처음 시작할 때, 어, 뉴스킨으로 백만 원만 더 벌고 싶다, 예, 라는 마음이었는데, 백만 달러를 벌게 됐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일이에요. 작게 시작해서 크게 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제가 처음에 선생님 하면서 뉴스킨 투잡할 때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이 언젠지 아세요? 이 부분은 어, N잡 하시는 분들 공감할 수 있는데 제가 남들보다 소득원이 하나 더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그 약간 남자 같은 성격이 있어가지고 눈치 보고 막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 커피 마시거나 밥 딱 먹을 때 제가 장군같이 일어나서 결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뿌듯했습니다. 내가 살게! 이 말을 백만 원만 딱 더 있어도 할 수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 정도의 삶이면 참 뿌듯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백만 원이었거든요. 어, 시작을 하면서 가장 그 저의 그 첫 백만 원을 만들어준 어, 귀중한 자료를 오늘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예, 제가 굉장한 걸 공유해 드리겠어요. 보이시죠? 예, 왼쪽이 제가 스물다섯 대 뉴스킨을 처음 접했을 때의 얼굴이고요. 놀라셨나요? 예, 스물다섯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거 작년 사진이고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보이는 얼굴이고요. 네, 저희 남편이 저 얼굴이었으면 결혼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 왼쪽은 제가 아이를 둘 출산했거든요. 첫애는 일곱 살이고 둘째가 칠월 사일 다음 달이 두 돌입니다. 근데 어, 놀랍게도 이 사진은 제가 임신했을 때 사진도 아니고 임신한 직후의 사진도 아니고요. 우리 시호가 네 살일 때 사진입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쪘었어요. 예, 신문물, 배민이라는 걸 만나가지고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저에게는 티알 나인티와 티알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뿐하게, 예, 살을, 어, 정리하고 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처음에 뉴스킨 사업을 할 때 사실은 제일, 어, 첫 장애물이 뭐였냐면 뭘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태어나서 팔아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했더니 어, 입 다물고 이 주만 갈바닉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를 전 시키는 것도 되게 잘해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얼굴에 갈바닉을 열심히 했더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신기하게도 어, 저랑 같이 일하던 동료분들이 너 얼굴에 뭐 했냐? 어, 나도 좀 같이 하자. 라는 말을 듣고 제가 저희 학교에서 갈바닉 열다섯 대가 나갔어요. 그게 저희 시작이었고 그 열다섯 대 갈바닉에서 나가는 매달의 젤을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 젤과 저는 당연히 스킨케어를 썼기 때문에 스킨케어로 사실은, 어, 에이알오로 정기, 어, 삼천 지브이가 굉장히 빠르게 안정됐습니다. 그것이 저를, 어, 노, 투잡을 하면서도 놓지 않고 꾸준하게, 어, 지탱해준 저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투잡을 하면서 매달 지브이 걱정을 했다면, 어, 아무리 큰 비전이 있어도 발을 땅에 붙이지 못하면 사람들이 걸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에게는 너무 감사하게도, 어, 뉴스킨 사업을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삼천 포인트 안정화가, 어, 에이지 락군으로 됐었고, 그것이 어쩌면 제가 전업을 하게 되고 또 백만장자까지 이끌어준 가장 중요한 basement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그 정기구매라고 하는 훌륭한 시스템이었고요. 어, 두 번째로 제가 전업을 하게 된 훌륭한 계기는 오늘 유창민 리더님께서 말씀해 주신 마인드 삼백육십 같은, 어, 엘티오라는 계기입니다. 엘티오는요, 일 년에 한 번씩 뉴스킨에서 만들어진 신제품을 가지고 한정 수량 판매를 통해서 조직 확장을 하는 시기거든요. 매, 매년 거의 구월에서 시월쯤 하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저는 두 번의 엘티오를 성공적으로 치르고 나서 완벽하게 전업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전업을 하는 그 계기에 있어서도 너무 안정적인 조직 확장과 구축을 베이스로 해서 전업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전업 이후에도 굉장히 성공적인 뉴스킨 사업을 좀 이끌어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품을, 어, 정확, 어, 열심히 쓰셔서 제품력을 통해 에이알오로 내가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충분한 베이스를 만드시고요. 두 번째, 어, 곧 있을 마인드 삼백육십을 통해서, 어, 훌륭한 전업 혹은 투잡, 투잡을 하는 거는 투잡이 원잡으로 그, 어, 소득이 해결되면 투잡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일을 많이 하는 게 취미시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그 구월에 있는 엘티오, 이 마인드 삼백육십의 계기를, 어, 내가 투잡을 해서 전업할 수 있는 훌륭한 타이밍으로 활용해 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전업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건 그 하정우 배우 아세요? 저는 하정우 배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하정우 배우가 그 백 편을 찍는 게 영화 백 편 있죠? 작품 백 편을 하는 게 그의 목표거든요. 근데 그 백 편이라고 하는 게 목표지, 어, 천만 그 영화를 몇 번 찍겠다라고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사실이 저에게 굉장히 인사이트를 많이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데몬 백 번 하기, 아니면 양자기 백 번 재기, 혹은 시스템에 백 번 출석하기, 이런, 어, 루틴적인 목표가 있으신지가 굉장히 궁금하고, 투잡이나 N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내가 여기에 루틴 있게 출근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선생님을 하던 동안에 저에게 비즈니스 루틴이 있었어요. 그 비즈니스 루틴이 뭐였냐면요. 첫 번째로 매일 한 명을 만나고 집에 들어간다. 그게 저희 루틴이었거든요. 그 퇴근 후 한 명 만나기가 저희 루틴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요일 투잡 스쿨과 토요일, 어, 그 토요일 비오엠은 어, 나, 내가 꼭 참석해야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목요일과 토요일은 약속을 만들지 않- 않고 무조건 시스템에 나간다. 이 두 가지가요, 굉장히 운동선수 같이 루틴처럼 돌아갔습니다. 이 두 가지 루틴을 가지고 어쩌면 저는 뉴스킨에서 어, 굉장히 어, 성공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백 편을 찍겠다는 하정우 배우가 어, 백 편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어, 그가 지키는 단순한 루틴이 뭐냐면요. 눈 뜨면 촬영장에 간다입니다. 그래서 이 N잡 하시는 분들이 가장 가져야 될 어떤 attitude라고 하면은 나만의 루틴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느새 스물다섯에 뉴스킨을 시작했는데, 어, 마흔이 됐습니다. 한 번씩 놀랄 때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도 벌써 칠월이잖아요. 뉴스킨의 시간이 너무너무 이제 빨리 가다 보니까, 어, 제가 언제 뉴스킨에서 이렇게 그 노장이 되어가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너무 오래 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가장 큰 비전은, 어, 저는 처음 뉴스킨 시작할 때 그 생각을 했거든요. 나는 한 십 년 정도 해서 백만장자 되면 권리소득 나오고 내 마음대로 타입 파이브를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그때가 되니까요. 제가 어, 엄청 전쟁같이 일하지 않고 너무나 즐겁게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내 삶이 이미 뉴스킨이 돼서 뉴스킨 없이 그냥 집에 있는 게 사람이 더 막 우울증에 걸리고 축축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평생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들었고, 지금은 사실 뉴스킨 없이 제 삶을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제 인생이 깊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어, 다시 한번 태어나도 이 삶을 완전히 똑같이 살고 싶다라는 니체의 말이 있거든요. 제가 이 과정에, 이 뉴스킨의 삶에서 어, 리더가 되는 과정에서 물론 좋은 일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힘든 일이 되게 많았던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돌이켜 생각했을 때 똑같은 과정을 겪어서 다시 태어나서 뉴스킨을 만나서 어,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고 싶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일 초도 망설이지 않고 yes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돈 버는 거 이상 굉장히 많은 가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N잡으로 내가 지금 추가 소득의 마음을 가지고, 저도 그랬습니다. 추가 소득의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셨겠지만 이 별거 아닌, 어, 투자되는 이 작은 시간들이, 어, 여러분에게 삶에 어떤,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모른다. 정말 기적 같은 삶을 맞이하실 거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대부분의 N잡은 시간과 돈을 그냥 맞바꿔치기 하는 그 시간을 써서 돈을 맞바꾸는 일들이잖아요. 투잡을 하실 때 그런 것들은 사실 저는 소비되는 시간에 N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뉴스킨은 오늘 투자된 시간, 오늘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쌓이고 정립되는 투자되는 시간에 N잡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가치 있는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어, 발리에서 만나고 에게에서 만나는 더 큰 멋진 일들을 같이 해내는 장소들에서 같이 만날 수 있는, 어, 평생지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래 떠들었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laughs> 네, 좋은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요. 어, 저도 되게 많이 배웠던 시간인 것 같은데 아직 마이크 끄지 마시고 제가 질문 하나 하고 싶은 게 갑자기 생겨가지고, 예, 그 멋있는 말 말고 이런 거 있잖아요. 백만장자 되니까 <laughs> 이런 거 좋더라 이런 거 있으면은 멋있는 말 말고 그냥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제가 원래도 생각이 없이 잘 사는데 제가 완전 에프피고 저희 남편이 미친 티제이거든요. 네, 저는 백만장자 되고서 제일 좋았던 게 뭐였냐면 물가를 모르고 삽니다. 딸기가 얼마인지 몰라요. 왜냐면 생각하지 않고 카드를 쓰기 때문이에요. 평, 제가 <laughs> 제 남편이 진짜 생각이 없다라고 맨날 얘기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 없이 사니까 생각 없이 살아도 되게 삶이 흘러가더라고요. <laughs> 그게 백만장자의 삶이 아닐까. 됐어요?
네, 이런 거 듣, 네, 이런 거 듣고 싶었습니다. 네, 이런 거 듣고 싶었고요.
아, 제가 오프 더 레코드에서는 더 잘하는데 이제 방송에서 좀 공식적인 자리.
네. 네, 제가 예전에 남편분과 잠시 얘기를 나눴을 때 택배가 자꾸 너무 오는데 맨날 같은 걸 왜 자꾸 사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 왜 택을 떼지도 않을 거면서 왜 사는지 모르겠다. 막 이러는데 사실 그런 것도 백만장자의 능력이지 않을까. 네, 이런 <laughs> 저만의 생각을 해보고요. 어, 오늘 이렇게 급작스럽게 요청드렸는데 나와주셔서 너무 좋은 얘기 해주셔서 도움 정말 많이 됐고요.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좋은 모습으로도 한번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